자, 일단 55를 찍으면서 퀘스트를 받았어요. 제가 저번에 말한 전승 퀘스트에서 세드릭의 편지 있잖아요. 이게 55대 깰 수 있는 퀘스트거든요. 이거 세드릭의 편지를 계속 깨다 보면은 기란 지역 몬스터 500마리를 잡으라 그래요. 이걸 깨면은 아크엔젤 무기 31건을 주거든요. 자, 이게 지금 이제 쇼부를 봐야 될 때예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명예코인이 90만 개에다가 공원상자가 60개 있기 때문에 지금 영웅 스킬 하나 배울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후보가 지금 단검 아니면 레이피어인데, 자, 이런 식으로 레이피어 같은 경우에는 sting 3이에요. sting을 한 번 더 콤보로 쓸 수 있는 거고, 이도류 같은 경우는 트리플 슬래시예요. 일단 이도류가 가장 좋아 보여요. 그리고 제가 하려고 했던 암살 같은 경우는 Vision of Assassin. 개쓰레기죠, 단검은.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260짜리도 봐야 돼요. 260짜리 같은 경우는 단검은 쉐브리예요. 쉐브리도 광역기거든요. 근데 레이피어 같은 경우가 Traceless, 그냥 라이트 스텝 좀 강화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이 영웅 스킬만 보면은 레이피어가 너무 메리트가 없어요. 아, 그래서 지금 고민이거든요. 아, 이거 일단 영웅 변신도 얻어야 되는데 영웅 변신이 솔직히 언제 나올지도 모르겠고, 영웅 변신이 뭐가 나올지도 모르겠고, 특히 중요한 게 무기를, 아, 단검을 받아야 될지 지금 레이피어를 받아야 될지 지금 미쳐버리겠거든요, 진짜. 이게 분명히 둘이 장단점이 있거든요. 일단 레이피어 같은 경우는 이 레이피어 왈츠 때문에 피흡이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아데나로 배우는 스킬에도 이런 식으로 적처치 시 확률로 피흡이 또 있어요. 이것 때문에 유지력이 확실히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 배울 수 있는 명고 스킬을 보면은 Parrying Arrow인데, 아, 이것도 너무 쓰레기 같아. 아, 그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아, 레이피어는 뭔가 애가 좀 완전 PVP에 최적화가 된 애 같아가지고 그냥 무과금으로 키운 입장에서는 PVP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암살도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도류는 또 너무 흔해가지고 하기 싫고, 레이피어를 해야 되나 또 단검을 해야 되나 지금 너무 고민해서 많이 쌓이네요. 그래서 지금 그냥 결정했습니다. 자, 저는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그냥 레이피어로 쭉 가려고 합니다. 자, 일단 무기 받고요. 자, 무기 바로 왔습니다. 드디어 영무가 생겼어요. 딱 한 달 쓸 수 있는 거예요. 29일 23시간 후에 만료죠. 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라도 써야죠. 이거 일단 6강 해가지고, 그리고 확실히 세질 거거든요. 하루에 파템을 한 개씩 무조건 먹어줘야 돼. 자, 이거 끼면은 명중이랑 데미지가 아주 그냥 많이 올라가요 지금. 그 정도까지 아니네. 자, 일단은 영무 꼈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을 배워야 돼요. 영웅 스킬 배웁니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자, 150만 개잖아요. 90만 개고 60개 있잖아요. 제가 말했죠. 이거 평균 10,000개라고 보시면 된다고. 자, 보세요. 4200에서 28,000 사이에요.
한 5개만 까볼게요. 4200개, 4200개, 14,000개, 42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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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8,000개, 8,400개, 8,400개. 이거 큰일 났는데? 10개 깠는데 10만 개가 안 나왔는데? 한 방에 다 까도록 할게요. 아니 50개 까면 50만 개 나와야 돼. 47만 개? 오, 아이씨, 4만 개 부족한데? 아, 이거 또 저녁 월보까지 또 기다려야 돼? 아, 미치겠네. 오케이, 그럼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일단 다시 존버를 좀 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월드보스가 2분 남았거든요. 이번에 무조건 다 빨아 먹어야 되고요. 자, 명예훈장 18,000개 정도 남았어요. 일단은 상자를 총 4개 먹잖아요. 그 4개에서 5,000개씩만 나와도 일단 성공이기 때문에 보스에서 죽지 않는 게 중요해요. 아, 근데 요즘에 너무 죽어가지고 잘 버텨야 됩니다, 진짜. 그리고 그 기다리는 동안에 이 대검전설서 레인포스가 팔려가지고 29다이아가 됐거든요. 게다가 아직 파템이 2개나 남았어요, 팔릴게. 저는 완전히 이제 안정기에 왔다는 거. 자, 떨립니다. 아, 떨립니다. 20초 남았어요. 경건하게 집에 가서 기다릴 거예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자, 활로 후다닥 변신해주고요. 아니, 요즘에는 월보가 문제인 게 자꾸 리셋돼요. 그리고 또 지켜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리셋되면은 그 전에 때렸던 게 무효가 되거든요. 자, 잡으러 갑니다. 진짜 죽으면 똥망이에요, 진짜. 그리고 서버 자체가 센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잡는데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살짝 좀 지루하더라고요. 빨리 잡자. 빨리빨리 잡읍시다. 갑자기 가운데에 멘트가 뜰 때 있거든요. 그 리셋됐다는 멘트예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잡은 것 같은데 상자가 안 들어왔다. 그거 리셋된 거예요. 자, 무사히 들어왔죠. 문제는 여기거든요. 이 좁은 입구 여기도 잘 들어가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서버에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예전같이 위험한 상황은 없는데, 근데 여기가 이제 리셋이 많이 되더라고요. 일단 몸빵도 좀 센 놈이라서, 아, 이때 토끼라서 일단 똑같나? 자, 이렇게 보스 다 잡았고요. 자, 무과금을 제가 12월 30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시점 1월 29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한 달 됐죠. 완전 생 무과금, 원거리도 아니고 오브도 아니고 그냥 레이피어 무과금으로 일단 여기까지 왔고요. 딱 한 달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경건하게 까도록 합시다. 150만 개가 돼가고 있어요. 아, 4200개 애매해요. 8400개 이러면 무조건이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150만 개가 됐네요. 바로 배우러 가면 돼요. 이제 혈맹상인으로 가. 스팅 3, 스팅 3 바로 배워버립니다. companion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스팅 3. 오케이, 바로 배워요. 첫 영웅 스킬. 자, 오늘만 해도 영웅 무기와 영웅 스킬이 생기게 됐네요. 아, 든든합니다. 돈돈합니다. 자, 이러면은 동부 이제 쉽게 가죠. 나에게 스팅 3가 있으니까. 자, 스팅 한번 갈기로 가요. 여기 있네. 바로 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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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팅 3. 오, 그렇지. 오, 뭐야. 와, 이거 쿨도 짧고 겁나 센데?
자, 일단은 무과금 한 달 차 딱 여기까지 왔고요. 진짜 센데? 진짜 빨라. 와, 아니 금방 잡는데? 아, 근데 무한사냥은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아, 근데 진짜 빨라. 오, 그렇지. 아니 진짜 센데? 아, 이게 슬레이 리게임만 있으면 확실하게 더 세질 텐데 아쉽긴 하네. 와. 아, 그리고 여기서 spec up을 하나 더 하면 되죠. 상의를 바꿔주는 거예요. 상의를 푸른 늑대의 흉갑을 껴주는 거죠. 원래는 아바돈 로브가 좋긴 한데 솔직히 냉정하게 아바돈 로브는 좀 빡센 게 reduction 그런 것도 없고 굳이 뭐 스킬이 많지도 않은데 MT에 그렇게 허비할 필요 없거든요. 아, 근데 원래 이거 20원짜리인데 왜 20원에 파냐? 아, 여기 서버가 진짜 너무 비싸. 그래도 사야 돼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푸른 늑대 흉갑이 reduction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것도 있어요. 마침. 아, 달려갑니다. 5강 돼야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5강 되면 돼요. 여기서 5강 바로 찍어버리면 <clears throat> 잖아요. 지금 91방이죠. 아, 96방까지 왔어요. 더 세졌단 얘기죠. 템을 보시면은 자, 이제 딱 한 달 차 됐고요. 파랑 투구에 파랑 갑옷에 파랑 신발에 빨간 무기에 파랑 망토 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일단 장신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벤트 던전 그거 생길 때까지 좀 존버를 해야 되고요. 자, 반지도 쌍파랑, 게다가 벨트도 파랑 벨트까지. 스킬은 파랑 색깔 거의 다 풀이라고 보시면 되고 영웅 스킬까지. 아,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들 아직 무과금 할만하다니까요.